안녕하세요, 오조씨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지금 베트남에 캠핑장 준비하면서 한국에 있는 시간보다 베트남에서 보내는 시간이 훨씬 길어지고 있습니다. 예상했던 오픈 시기가 원래 팔월이었었는데 거의 오픈이 뭐 시월 넘어서 오픈하고 나서도 한 두 달 안에 주말에 오십 퍼센트 이상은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자신을 했었는데 그 역시 거의 뭐 너무 어려움에 부딪혀서 현재는 제가 아예 베트남에 들어와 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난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베트남에 계속 있었고, 제 아들내미가 십일월 이일 날 돌잔치였어요. 십일월 일일 아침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돌잔치 치르고 현재 십일월 팔일에 다시 베트남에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들어와서 아마 제 생각에는 십이월 말까지는 제가 사무실에 계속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우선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저희 우니메이카 채널이 앞으로 채널을 좀 많이 개편을 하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우니메이카에 대한 내용을 전반적으로 다뤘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는 대한민국 전체 캠핑 시장과 또한 세계 캠핑 시장에 대한 내용들을 주로 다루게 될 겁니다. 구독자층이 현재는 캠핑장 창업에 관심 있는 사람들, 그리고 우니메이카를 좋아하시는 일부 소수의 구독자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로 구독자들을 좀 늘릴 거예요. 원래 제가 우니메이카를 처음에 만들었던 취지 자체가, 저는 홍천에 있는 캠핑장들하고 몇 군데 이야기를 했었을 때 외국인들을 inbound하는 업을 하려고 했었어요. 태국에서도 여행사를 했었었고, 저는 외국인들을 끌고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캠핑장에 외국 inbound를 해서 대한민국 캠핑 투어를 만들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었는데, 캠핑장 운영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반응이 외국인이 한국의 캠핑장을 왜 와? 였습니다. 그러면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게 됐고, 우니메이카를 하고자 하시는 구독자분들이 하나둘씩 늘어나면서 현재는 열아홉 개 지점이 생겼죠. 제 목표는 스무 개였었고 그 마지막 스무 개 지점이 지금 호치민 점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열아홉 개 있고 베트남에 한 개가 있지만 결과적으로 아시아에 이제 스무 개가 있는 꼴이 됐고요. 이 이후부터는 한국은 더 이상 지점을 늘리지 않는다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었고, 베트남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매장들을 많이 늘릴 겁니다. 왜냐하면 일단 창업의 속도가 달라요. 한국에서는 캠핑장 허가받는데 최소 일 년에서 길게는 지금 아직도 삼 년째 못 받고 있는 데들도 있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베트남에서는 조금만 빠르게 노력을 하면 삼 개월 안에도 캠핑장 허가 부터 시공까지도 끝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일종의 프랜차이즈는 가맹 속도를 빠르게 늘리고 가맹비를 빨리빨리 받아야지 회사가 도-, 회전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선 이 구조를 갖고 가기가 너무 어려웠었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는 고객들을 대상으로 어떤 수익을 올려야 되는 그런 어쩔 수 없는 이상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져갔지만, 어쨌든 우니메이카라는 브랜드를 만들면서 저는 지금까지 한국에서 캠핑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타 다른 분들, 구독자 층에서 비즈니스 하는 분들이 있기도 했었고요. 또한 우니메이카를 방문한 고객분들 중에서 대기업, 중소기업, 자영업자뿐만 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미팅을 했었어요. 일 년에 명함을 한 삼백 건을 정도 받았다고 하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지 아시겠죠? 그로 인해서 우니메이카라는 열아홉 개 지점에서는 큰 수익은 없었지만 새로운 사람들을 알게 됐고, 그 새로운 사람들이 저와의 신뢰를 쌓으면서 저희 회사에 투자를 하기도 결정을 하게 됐고, 우니메이카의 확장성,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미래성을 보고선 회사를 좀 더 키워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니메이카는 국내에서는 외국인들을 받아들이는 플랫폼 사업으로 넘어갈 거예요. 물론 지금 스마트 캠핑장이라는 프로그램을 같이 하면서 국내에 처음으로 스마트 캠핑 시스템을 우니메이카에 도입을 했고요. 이에 대한 소비자 반응들도 상당히 나쁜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거는 일종의 초석이었어요. 이 이후에 지금 캠핑 시장에 갖고 있는 굉장히 고질적인 문제들을 저희는 플랫폼 안에서 다 풀어버릴 겁니다. 저는 캠핑장을 인허가를 이십 개 가까이 해보면서 캠핑장 인허가부터 캠핑장 운영에 점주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많이 알고 있어요. 아마 국내에서 가장 많은 캠핑장 인허가를 해봤고 가장 많은 공사를 해보지 않았을까라고 자부를 하고 있고요. 또한 가장 많은 캠핑장 업주들을 만나지 않았을까. 물론 캠핑 플랫폼 업체들도 있지만 그 플랫폼 업체들의 목적성과 제가 하는 목적성은 좀 다르죠. 플랫폼 업체들의 목적성은 어쨌든 예약 고객들 을 캠핑장에 보내주고 거기서 수수료를 받는 거라면, 저희는 지금 캠핑 점주들이 가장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플랫폼에는 물론 예약 결제라든지 예약 시스템 들어가겠지만 그에 따라 스마트 캠핑장, 또 지금 굉장히 비밀스러운 거긴 하지만 아이오티를 하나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 아이오티 개발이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아마 빠르면 십이월, 좀 늦어도 일월 안에 무조건 런칭을 하는데요. 아마 여기서 캠핑장 점주님들이 어마어마한 저희 플랫폼으로 빨려 들어올 수 있는 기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저는 캠핑장을 운영을 해보면서 캠핑장 점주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이, 이것들을 전부 다 플랫폼으로 풀어낼 거고요. 또한 모 대기업에서 이제 저희 우니메이카의 또 무인 매점 시스템이 투자가 들어오죠. 그래서 우니메이카뿐만 아니라 저희 플랫폼에 들어오는 업체들 역시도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무인 매점을 넣어줄 겁니다. 캠핑장 점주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불편한 것들 중에 하나가 매점을 안 하기에는 소비자들이 또 원하는 니즈가 많고, 그렇다고 매점을 하자니 마진율이 낮고, 매점에 물건을 넣자니 유통업자들은 안 들어오고, 이런 불편한 것들이 있었거든요. 이걸 저희가 원스톱으로 전부 다 물류로 다 통과를 시킬 겁니다. 또한 이 외에도 지금 외국인들을 inbound 할 수 있는 여행사들, 각 세계에 있는 캠핑장들 계속 커넥트을 하면서 외국인들이 앞으로 한국에 들어올 거예요. 우니메이카 스무 개 지점은 외국인을 제가 넣고 싶어도 못 넣는 실정이었어요. 왜냐면 주말에 다 예약이 차버리니까. 외국인들도, 제가 말하는 외국인들이 일반적으로 일본, 대만, 그리고 이쪽 아시아권에 있는 외국인들을 먼저 첫 타겟을 하고 있는데 우니메이카가 꽉 차버리니까 놓을 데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일본이 캠핑 시장이 한국보다 훨씬 큰데도 불구하고 캠핑장이 삼천 개밖에 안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 캠핑 시장 일본의 절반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laughs> 캠핑장이 사천오백 개입니다. 이 말은 지금 이제 내국인으로는 캠핑 인구를 채울 수 없다라는 명확한 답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외국인을 끌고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몇 명이나 있느냐? 제가 봤을 때는 대형 여행사들 말고는 없는데, 그럼 대형 여행사들이 캠핑장을 커넥트하기가 쉽냐? 그 이어 역시도 question mark일 수밖에 없죠. 그럼 저는 캠핑장을 모아주고 여행사들 입장에서는 고객들 모아줘서 서로 커넥트이 된다라면 충분히 외국인들이 단체로도 들어오고, 물론 저는 단체보다는 개인 위주로 많이 갈 거긴 하지만 우리 한국에 있는 캠핑장 정보들을 계속 뿌릴 거고요. 지자체와 협업을 해서 지자체에서 외국인들을 원하는 것들을 인센티브 형태로 외국인들의 수요를 제가 받아주고 뭐 이런 넘어가는 구조로 넘어갈 겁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사업 계획은 사실 굉장히 오래전부터 준비를 했었던 거긴 해요. 그리고 우니메이카 이제 이십 호점을 끝내면서 우니메이카 점주님들하고도 뭐 신뢰가 워낙 많이 쌓였으니까, 또한 제가 이렇게 베트남에 와 있어도 일단 우니메이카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돌아가지고 있기는 때문에 제가 우니메이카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니메이카를 더 확장시키고 우니메이카의 고객층들을 더 늘리기 위해서는 제가 한 발 더 나아가서 캠핑 시장으로 나가게 된다. 캠핑장 우니메이카라는 브랜드가 아니라 캠핑 시장 전체를 이제 쥐락펴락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가게 될 겁니다. 일단 다행히도 뒷배경에 이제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는 사람들이 생겼고요. 그분들로 인해서 아마 대한민국 캠핑 시장 어떻게 바꿔가는지 알게 될 겁니다. 제가 이렇게 서두에 길게 얘기한 건요, 우니메이카 채널은 앞으로 채널명을 일단 바꿀 거예요. 캠핑 익스플로러에서 이제 한국으로 표현을 하자면 캠핑 체험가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 베트남에 있기 때문에 베트남에 있는 캠핑장들을 제가 소개시켜 줄 수도 있고요. 또한 한국에 있는 캠핑장들을 반대로 일본어, 영어, 중국어 번역해가지고 한국에 있는 캠핑장들을 소개시켜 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현재 지금 채널을 제가 일단은 에스엔에스 채널들을 유튜브 플랫폼 외에도 지금 글로벌 채널들을 몇 개를 더 만들 건데, 여기서 광고로 계속 팔로워들을 모을 거예요. 이 팔로워들을 대상으로 프로모션들도 많이 할 거고, 이분들이 한국 외에도 다른 캠핑장 갈 수 있도록, 또 한국 내국인들도 다른 해외에 있는 캠핑장들을 알아갈 수 있도록 광대한 정보들을, 캠핑에 대한 정보들을 다 수집을 해가지고 저희 플랫폼 안에 이렇게 예쁘게 담을 겁니다. 어, 우선은 하지만 제가 일단 베트남께 안정이 되어야, 그래야 베트남 시장에서도 칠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저는 당분간은 저희 우니메이카 이 유튜브 채널에 베트남에 관련된 내용들을 계속 담을 거예요. 물론 <laughs> 계속 제가 나옵니다. 계속 제가 나오지만 아마도 한국어로만, 한국어로 말이 나가고 베트남어나 영어로 자막이 나가는 형태로 영상이 바뀔 거고요. 또한 지금까지 일반 그냥 동영상으로 나왔다라면은 이제부터는 쇼츠 형태로 영상들이 계속 뿌려질 겁니다. 일반적으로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십 분짜리 이상 넘어가는 동영상들은 재미가 없고요. 제가 떠들고 있는 이 영상조차도 아마 우니메이카 지독하신 구독자 팬들 아니고서는 아마 많이 보진 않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는 좀 재밌게 쇼츠 형태로 영상이 나갈 거기 때문에 뭐 우니메이카가 바뀌었다 라기보다는 우니메이카가 한 발 더 성장한다 라고 긍정적인 시그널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긴 영상 제가 오늘 굉장히 빠르게 얘기를 했는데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좀 다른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우니메이카도 한 번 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